여보.
어? 왜? 뭐해?
어?
뭐해?
아니, 그, 여보.
왜?
옛날 통닭 말고,
응.
그 어디야? 내가 그 얘기한 건데.
부어치킨?
어, 부어치킨 그걸로 사와.
그거 별론데.
나, 나 진짜 급해서 킨 거야. 어?
급해서 키다니 뭔 소리야?
진지하단 얘기야.
뭔 소리야?
부어치킨, 부어치킨 사와, 부어치킨.
부어치킨 맛없어.
이게 남자의 자존심이다, 진짜. 어? 아니, 그게 맛있다고, 나는. 어? 그걸로, 그걸로 사다 달라고. 부어치킨으로. 옛날 통, 이게 옛날 통닭 얼마인데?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이지.
응.
그만큼 싸니까 맛이 없는 거야. 어?
맛있어. 먹어봐. 안 먹어봤잖아.
난 치킨 지금 얼마 만에 먹는 건데 내가 먹고 싶다는 거 한 번만 먹자. 진짜.
왜?
나 가장이야. 응?
알어.
이과장 가장이야. 응?
뭔 소리야?
네.
어? 근데 그게 그 안에 특별한 맛은 없었는데 사실?
부탁할게.
걔 맛있었어?
응? 나는 마, 난 네네 치킨하고 교촌 치킨보다 그 부어치킨이 맛있다고.
그래?
응.
한번 먹어나 보지.
어?
알겠어. 부어치킨?
어.
알겠어.
양념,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양념반 후라이드 반?
어. 만 사천 얼마인가 그러는데, 한번 먹는 거 맛있는 걸로 먹자고. 부탁할게.
에휴.
내가 진짜 이 가장의 처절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결혼하면 이런 거 갖다가, 어? 티격태격 하는 겁니다. 결혼하면은. 어. 어제부터 부어치킨 먹자니까 그 뭐야 옛날 통닭 맛있다고 그거 먹자 그래서 어제도 안 먹었어요. 어제 어? 살짝 좀 티격태격 아웅다웅 하다가 못 먹었거든요. 오늘 딱 치킨 먹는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제가 주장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laughs> 영상으로, 예. 결혼하면 이런 거 갖다 싸우는 거예요. 예. 뭐 큰 일 갖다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소한 문제 갖다 싸우는 거예요. 부어치킨? 광고 아니에요. 원래 결혼하면은 이렇게 좀 어이없는 것 갖다가 싸우는 거예요. 예. 양말 뒤집어 놓은 것 때문에 싸우고, 어? 치약 뒤에서부터 안 짰다고 이런 뭐 이런 것 때문에 싸우고. 어. 어, 알았어. 어, 준서야, 합체 그만하고. 어. 알았어, 합체. 원래 뭐 이런 거 갖다 싸운 거예요. 부어치킨 딱 사들고 온다. 아, 예쁘다. 어, 소소하게 가족끼리 준서야 합체 그만해. 에이, 먹방하고 그리고 맥주 한 잔 딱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왔다 왔어.
어, 밖에, 엄, 밖에, 어, 밖에 더워.
너 이거 들고 왔었냐? 어. 히히. 최고 최고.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오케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왜? 양념 후라이드 반. 뭐?
옛날 통닭이잖아.
닭이 다 거기서 거기지.
<laughs> 와, 와.
왜?
<laughs> 왜?
이게 더 맛있어.
문, 문, 문 닫았어?
이게 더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진짜. 먹어보니까?
와.
먹어보고 영상 찍어. 어? 먹어보고 얘기하라고. 깜짝 놀라지 마.
아, 진짜. <laughs> 일부러 사온 거야? 어?
일부러?
어.
그건 아니고,
아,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부러 사온 거야, 저걸로?
일부러라게 하긴 그렇고, 음, 일단 우리 집에서 거리가 제일 가까워.
어.
그리고 내가 지난번에 나는 그 치킨은 맛없었고 난 이 치킨이 좀 더 맛있어.
아, 근데, 아니, 그니까 왜, 응. 왜, 아니, 왜, 왜 나갈 때 근데 부어치킨 사온다 그랬어?
그리고 아, 빨리 가야 되니까 주문해놨으니까 찾으러 가야 되니까.
아, 진짜. 젠장, 진짜, 젠장.
그리고 그리고 누나 말을 잘 들으면은 다 복이 생겨.
아, 진짜. 아.
왜?
나 안 먹어, 진짜. 나 안 먹어. 진짜로, 진짜.
아니 근데 이게 뭐, 뭐라고 이런 걸 영상으로 찍어. 그냥
아, 진짜.
라이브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인스타 라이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어, 뭔데?
아, 됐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먹자.
나가. 문 닫어. 아우, 진짜. 부들부들.
진짜 안 먹을 거야?
어?
진짜 안 먹어? 똑같아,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유튜브 각이지.
사실 나 백만 각을 노린 거야.
백만 각 없어. 나를, 나를 튀겨 먹어도 백만 각은 안 나오겠다.
아우, 남편이 이게 훨씬 맛있어.
어.
먹어봐. 먹어보고 얘기하라니까. 먹어보고 영상 다시 찍어.
알았어.
빨리 와. 식으면 맛없어.
와, 저 부어치킨 사주실 분 없어요? 네. 진짜. 아, 치킨 다 부어버리고 싶다, 저거. <laughs> 아, 진짜 자존심 상해, 진짜. 지금 바로 결혼하세요, 여러분들. 저게, 이게, 이게, 이게 옛날 통닭일 줄이야. 아, 진짜. 박스가 부어치킨인데.
어, 물을 찍어달라 그래.
너무 예쁘잖아.
<laughs> 예쁘기는 뭘 예뻐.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아,
맛있지? 괜찮지 않아?
맛없어, 맛없어.
그 기분이 그런 거야.
살려고 먹는 거야.
기분이 그런 거라니까? 누가 다 먹었어? 잠깐 사이에 누가 다 먹은 거야, 이거?
준서가.
이준이.
지준이 다 먹었어?
응.
맛있지?
어?
똥똥이다.
맛있지?
너 똥.
어? 맛있지?
어?
누나 말 듣기 잘했지? 맛있어, 안 맛있어?
엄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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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또.
맛있어. <laughs>